안녕하십니까. 교과서 읽어주는 남자 김영선입니다. 오늘 한국 근현대사 서른여섯 번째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 대단원 대한민국의 발전, 삼 중단원 사일구 혁명과 민주화를 위한 노력, 사 소단원 신군부와 광주민주화운동 되겠습니다. 교과서는 이백육십칠 쪽부터 세 페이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목표 보면요, 여러분들 광주 얘기가 나옵니다. 광주민주화운동의 배경을 당시 정치 상황과 관련지어 설명할 수 있다. 두 번째, 광주민주화운동의 전개 과정과 역사적 의의를 발표할 수 있다 되어 있는데요. 어, 오늘 연표 볼 게 딱 두 개 연도예요. 칠십구 년도 십일육 사태 기억나시죠? 박정희 사망했어요. 그해 두 달도 안 돼서 군사반란이 일어납니다. 이것을 일으켰던 게 바로 신군부죠. 신군부는 여러분 전두환, 노태우 등의 세력을 말합니다. 자, 이듬해 팔십 년이 되면요. 아, 그래도 그 박정희가 죽었잖아요. 그 거의 이십 년 가까이 하던 독재해오던 그 박정희 죽으니까 사람들이 민주화에 대한 열망이 막 터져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비유적으로 서울의 봄이라고 표현합니다. 드디어 우리의 민주화 정치적으로 봄이 오는가 하고 보는 것이죠. 자, 근데 그해 오월 봄의 끝에 광주에서 민주화 운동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용어를 보시면요. 십이 십이 군사반란, 서울의 봄, 광주민주화운동 되겠고요. 내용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큰 제목 먼저 볼 건데요. 또 군부가 와서 또 독재를 해요. 바로 신군부가 등장했기 때문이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그 오랜 기간의 독재를 벗겨내서 서울의 봄을 맞이하려고 했어요. 비상계엄 철폐하라. 신군부는 퇴진하라. 이렇게 주장했던 것이죠. 그리고 끝까지 버텼던 곳이 바로 당시의 전라도였던 어, 전남도청 소재지 광주였습니다. 광주 민주화운동 끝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보시면요. 십일육 사태 이후 국내 상황을 볼게요. 박정희 대통령이 거의 십구 년, 십팔 년, 십구 년 하다가 죽었어요. 그러니까 엄청난 비상 상황이겠죠. 그래서 전국에 비상계엄이 걸려요. 그런데 제주도는 제외됐었다. 나중에 제주도 포함되는데 어, 그걸 얘기하려고 여기선 제외됐다는 걸 알려드리는 거고요. 자, 이때 박정희 죽고 나니까 어, 여기 학생 시민, 그냥 시민이라고 합시다. 자, 시민 측과 정부 측의 의견이 갈리는데 어, 두 가지 중요한 게 있었어요. 바로 개헌과 선거를 두고 이 선후, 선후 관계를 두고 좀 갈등을 겪게 됩니다. 하는데 자, 시민 같은 경우는 먼저 개헌을 하자. 왜냐하면 지금 헌법 내용이 뭐예요? 유신헌법이죠. 이 유신헌법, 이 비합리적인 법을 먼저 바꾸고 나서 그 다음에 선거 치르자라고 얘기했고요. 정부는 아우 그러지 말고 선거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그 그렇게 꾸려진 정부에서 개헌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결국 정부 뜻대로 됐고요. 십이월 육일에 칠십구 년 십이월 육일에 최규하가 대통령으로 선출이 됩니다. 물론 어디서 했느냐? 그 이름도 긴 유신헌법이니까 통일주체 국민회의가 되겠죠. 어, 통일주체. 자, 그랬, 그랬는데 일주일도 안 돼서 군사반란이 일어나요. 그게 바로 하나회, 신군부를 중심으로 한 그런 군사반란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이제 서울의 봄이라는 상황을 맞이하게 되는데, 어쨌든 십일육 사태로 인해서 수십 년간의, 십수년간의 어, 독재 통치가 끝이 났잖아요. 그래서 민주화를 위한 그런 어떤 열망, 서울의 봄이란 용어로 우리가 비유를 할 수 있겠습니다. 이른바 천구백팔십 년 봄이었고요. 민주화에 대한 열망이 분출되고 있었고요. 당시에 김영삼, 김대중 등의, 줄여서 와이에스 내지는 디제이 등의 유력 정치인들이 활동을 재개하고요. 학생 시민들은 시위 전개하고요. 민주화운동과 대학 교수들은 시국선언하고요. 뭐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런 동안에도 신군부에서는 권력을 장악하기 위한 그런 계획을, 즉 획책 중이었다라고 하는 점을 같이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자, 광주 얘기가 나오는데 우리가 수업 시간에 기억할지 모르겠어요. 그 먼저 사람들이 서울의 봄 쭉 이어나가는데 이 천구백팔십 년 오월 십오일에 십오일이에요. 다시 쓸게요. 십오일에 서울역 집회가 있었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신군부와의 그런 어떤 어떤 충돌을 우려했던 학생 대표들이 이것을 회군시키죠. 그래서 자진해산하죠. 그래서 서울역 회군이라고 부르는 사건이 있었다. 회군. 군대를 돌리는 것처럼 그런 사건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거 한번 기억하시고요. 자, 서울역은 이제 서울역 앞에 있던 십만여 명이나 되는 그 시민들은 모두 흩어졌어요. 근데 이거 이 사람들은 안 흩어졌다. 어디 사람들? 그죠? 광주 사람들. 이해가 되겠습니다. 광주 사람들은요, 그야말로 죽음을 각오하고 남게 됩니다. 서울역에 있는 십만여 명의 그, 그 군중은 흩어졌지만 광주는 흩어지지 않았어요. 자, 천구백팔십 년 오월 초 국내 정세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당시에 서울의 봄이니까 당연히 민주화에 대한 요구가 커지고 있었고요. 그런 와중에 소요, 사실 시위를 말해요. 이것을 조종한 혐의로 디제이가 연행됩니다. 그리고 당시에 김종필, 그리고 김영삼, 어, 줄여서 김종필은 제이피, 그리고 김영삼은 와이에스 등이 정치인들이 체포되고 집에 갇히게 됩니다. 가택연금, 자기 집에 격리시켜버렸다는 거예요. 연금, 가둬버렸다는 뜻입니다. 근데 여기 있는 김종필은요, 김종필 오히라 메모의 그 김종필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구군부 사람이죠. 박정희 정부 당시의 사람이니까 말하자면 신군부 입장에서는 선배예요. 그러니까 되게 불편한 선배인 거죠. 그러니까 막아버린 겁니다. 이렇게 한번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 갑니다. 마지막인데 이제 천구백팔십 년, 아, 마지막 아니네. 자, 팔십 년 오월 십팔 일에서 이십칠 일 어떤 상황이 있었는지 좀 보도록 할 건데요. 날짜가 쭉 써 있고요. 이 십팔 일부터 이십칠 일까지 아주 처절한 싸움이 시작됩니다. 시민과 그리고 신군부, 즉 계엄군 사이에 어, 일이 벌어진 건데, 자, 십팔 일 보니까 당시에 이 시민들은 반대 시위를 해요. 뭘 그렇게 시위하냐면 비상계엄이 확대되는 거, 제주도까지 확대되는 거, 그거 반대하고요. 그리고 어, 휴교령, 글씨를 이상하게 쓰고 있어요. 자, 휴교령에 반대합니다. 당시에는 뭔가 연락책이 쉽지 않았기 때문에 학교에 모이면 당시에 같이 당연히 모여서 당연히 모이게 돼서 여러 가지 대기를 할 수 있을 텐데, 이 정부가 이 정권 차원에서 휴교령을 내리면서 못 모이게 만든 거죠. 그래서 그것을 반대하는 시위 전개한 거예요.
근데 이 계엄군, 즉 신군부는요, 이 광주 시민들을 진압하기 위해서 무려 공수부대를 진입, 투입시킵니다. 공수부대는요, 말하자면 특전사 같은 부대예요. 그러니까 공중으로 수송하는 부대인데 이 부대가 어, 엄청나게 훈련을 많이 받은 그런 군부대입니다. 근데 시위대를 진압하러 나온 거죠. 사람들이 많이 다치고 죽기도 하고 이러니까 시민들이 화가 나서 결국 합류를 합니다. 많이들 합류했는데 사람이 많아지니까 이 공수부대가요, 결국에는 시위에 참여하지 않았던 사람도 폭행하고 무차별적인 발포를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십육 일때까지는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시위대 역시 같이 무장해서 저항하게 됩니다. 자, 근데 이때 당시에 시민 수습대책위원회라는 것이 꾸려져서 뭔가 이걸 좀 정리해 보려고 했어요. 이 사태를 끝까지 갈 수는 없잖아요. 다 죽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심지어 어떤 시민군들은 야, 우리 무기 버리라니까 어, 우리 어, 민주적으로 평화적으로 해결하자. 이런 민주소 범시민 걸기대 이런 것도 열리고 계엄군과 협상을 시도하고 하게 되는데 계엄군, 즉 신군부는 이, 이 협상을 거부합니다. 그리고 오월 이십육일에서 이십칠일로 넘어가는 그 새벽녘에 탱크로 저, 전남도청에 진격해서 무력 진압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당시에 있었던 전남도청, 지금은 다른 데로 옮겼지만 전남도청이 지금도 건물이 남아 있습니다. 해서 지금은 아시아, 아, 아시아 문화의 전당인가? 어, 그런 이름으로 어, 그런 건물로 쓰이고 있어요. 뭐 공연도 하고 그런 곳이죠. 자, 해서 끝으로 여러분들 이 오일팔 광주민주화운동의 의의는요, 여러분들 바로 신군부의 폭력성을 보여줬죠. 그리고 이후에 전개된 다른 민주화운동의 걸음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반미운동의 배경이 되기도 하는데 이거는 다음 시간에 같이 배경 얘기할게요. 자, 그리고 아시아 각국의 민주화운동에 영향을 줬다라는 것도 이 광주민주화운동의 의의가 되겠습니다. 자, 광주민주화운동의 다른 표현은요, 오월 광주민주화운동이라고도 하고요, 오일팔 민주화운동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날짜를 콕 집어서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자, 아무튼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고생 많으셨습니다.